이천십칠 년 십일월 이십일일 밤 열한 시 오십 분경 대구 중구에서 밤길을 혼자 걷던 여성이 누군가에게 머리를 맞고 쓰러진 뒤 가방을 뺏기는 강도 사건이 발생합니다. 현장에 출동한 경찰은 주변 씨씨티비를 뒤지다 범행 시각 수상한 남성이 현장을 배회하는 장면을 확보합니다. 그런데 현장에서 남성이 버린 담배꽁초를 수거해 국과수의 감식을 의뢰한 결과 놀라운 사실이 드러납니다.
이것이 이천사 년도 노래방 살인사건의 용의자로 추정되는 사람의 디엔에이와 일치한다는 사실을 제가 회보, 회보를 받았습니다.
장기 미제로 남아있던 십삼 년 전 노래방 여주인 살해 사건에 범인이 드러나는 순간이었습니다. 경찰에 검거된 마흔여섯 세 남성 이모 씨. 두 사건 사이에 공백 기간이 긴 점을 이상하게 여긴 경찰은 미제 강력 사건을 되짚어보다 너무나 똑같은 수법의 살인 사건에 주목합니다. 경찰의 끈질긴 추궁 끝에 이 씨는 결국 이천구 년에도 노래방 여주인을 성폭행하려다 살해했다고 자백합니다. 검찰은 이 씨에게 사형을 구형했습니다.